궁금러들, 요즘 자기관리에 진심인 시대잖아. 그래서 그런지 다들 내 몸매 관리법이랑 체력 유지 비결을 많이 물어보더라고. 사실 나도 다방면으로 정말 많이 노력해. 노력만이 살 길인 거 다들 알지? <laughs> 근데 최근에 미네랄 보충부터 컨디션, 붓기 관리에도 도움을 줘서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은 셀럽들이 아침 루틴으로 즐겨 마시는 게 있더라고. 바로 소금물이야. 나도 관심을 보였더니 아는 동생이 이게 괜찮다면서 알려주는 거야. 몸도 가벼워지고 화장실도 잘 간다면서 말이야. 나도 소개하기 전에 미리 먹어봤는데 아침에 커피 대신 먹으면 확실히 눈이 확 떠지고 에너지 떨어질 때 마셔주면 컨디션부터 달라지는 게 느껴져서 궁금러들한테도 소개해주려고 해. 바로 퍼센트 솔트에서 나온 용융소금이야. 사실 소금물이 몸에 좋다는 건 다들 들어봐서 알 거야. 근데 어떤 소금이 좋은지 판단하기는 진짜 어렵잖아. 이건 불순물은 걸러내고 고순도 미네랄만 담은 용융소금이래. 근데 용융소금도 다 같지 않거든? 내가 퍼센트솔트 용융소금이 왜 특별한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줄게. 첫 번째로는 일단 소금을 녹이는 온도를 봐야 돼. 온도가 너무 낮으면 불순물, 간수, 미세 플라스틱, 중금속 같은 잔여물이 남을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높으면 과열돼서 미네랄이 파괴될 수도 있어. 퍼센트 솔트는 적정 온도인 천오십 도에서 용융해서 불순물을 날리고 미네랄은 가득 담았대. 두 번째는 원염이 어디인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퍼센트 솔트는 해양수산부가 우리나라 해역 중 가장 수질이 깨끗하다고 발표한 동해안 원염을 사용해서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 기술력이야. 퍼센트 솔트에는 대한민국 특허청에 등록된 공식 특허 기술이 사용된다고 하더라고. 그 기술이 소금 결정을 완전히 녹여서 전해질이 고르게 퍼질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미네랄 안정성을 유지해 준다는 거야. 게다가 대한민국 일 호 용융소금 장인이 본인의 이름을 걸고 관리한다고 하니까 더 말할 게 없겠더라고. 여기에 약사랑 영양사가 설계, 검증하고 강남 약국에서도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약국에서 살 수 있는 것만 봐도 믿고 먹어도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공부를 좀 해보니까 우리 몸은 사십 대부터는 전해질 조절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전해질은 무작정 먹기보다 균형을 맞추는 농도가 정말 중요한 거야. 근데 퍼센트 솔트는 우리 몸이 가장 안정적으로 느끼는 체액 농도 영 점 구 퍼센트를 유지해준대. 병원 수액도 영 점 구 퍼센트 생리식염수를 쓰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표준 농도로 제시하고 있는 걸 보면 영 점 구 퍼센트라는 숫자가 그냥 나온 기준은 아닌 것 같아. 이걸 물 오백 밀리리터에 한 포 타면 이 기준에 맞게 관리할 수 있으니까 따로 계산할 필요도 없고 루틴처럼 챙기기 진짜 편하더라고. 그럼 내가 궁금러들을 위해서 내 데일리 루틴을 셀캠으로 담아왔는데 같이 볼래? 궁금러들, 퍼센트솔트 용융소금은 아침 공복에 먹어주면 좋다고 해서 나도 요즘엔 눈 뜨면 소금물부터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 이렇게 한 포를 섞는 거야. 그리고 녹여주면 끝이야. 자, 확실히 불순물이 없고 입자가 고우니까 금방 녹아. 몇 번 젓지도 않았는데 어? 이렇게 벌써 다 녹았지. 한번 마셔볼게. 음, 진짜 부담이 없이 마실 수 있는 맛이야. 소금물인데도 엄청 자극적인 짠맛이 아니라 부드럽게 느껴져. 너무 짜면 속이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전혀 없어. 그리고 나는 이걸 가글로도 사용하거든. 자, 퍼센트 솔트는 백 퍼센트 미네랄 소금이라 그런지 이렇게 가글을 해도 전혀 이게 따갑지 않고 입안이 촉촉하고 개운해. 금분어들도 꼭 한번 써봐. 내가 직접 마셔보니까 만성 피로도 사라지는 것 같고 몸도 좀 가벼워지는 것 같더라고. 원래 스케줄이 많을 땐 오후만 되면 눈이 감기고 너무 피곤할 때가 있었거든. 근데 그런 게 많이 줄어서 진짜 신기했어. 무엇보다 화장실을 예전보다 잘 가니까 허리라인 걱정을 좀 덜하게 되고 뱃살도 좀 들어가서 아랫배 걱정도 좀 덜할 수 있겠더라고. 기분 나쁜 무거움은 사라지고 자연스럽게 감량이 되는 느낌이랄까? 나도 매일 아침 일어나서 파란 박스 소금 한 포 쟁여두고 꾸준히 먹어보려고. 그리고 지금 왓츠인마이백 런칭 기념으로 일주일간 할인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번 만나봐도 좋을 것 같아. 궁금러들, 뭐든지 꾸준히 루틴으로 챙겨야 제대로 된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거 알지? 사십 대 넘어가면 무작정 굶기만 하는 다이어트는 진짜 의미 없다는 거 알잖아. 이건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방법인데 몸은 더 빠르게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변비로 고생 안 하고 싶은 사람들, 붓기는 빼고 몸은 가벼워지면서 활력까지 되찾고 싶다면 매일 아침 이걸 물에 타서 마셔봐. 이제부터는 매일 아침 공복에 퍼센트솔트 용융소금 한 잔으로 하루 엔진 가득 채워주자고.